년 십일월 이일 주일입니다. 홀리리치 열정 긍정 학원 힘차게 첫바퀴 전에 크리스티나 퍼피님, 라이딩 꼼들이님, 테드쌤, 김종원 작가님, 아, 부하시님, 덮어쓰는 반갑습니다. 어, 챗지피티의 열 가지 질문 지금까지 모인 것 중에 제가 차기령 대표님 강의 듣다가 나왔는데 어, 열 가지 질문 중에 탑 텐에 들어간 거에 삶의 의미가 뭐냐, 인생의 목적이 뭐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은 안 하지만 그동안 철학자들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사는 목적이 뭔지를 궁금해했단 말이에요. 지금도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는 다 돈이 중심이 되고 버는 거에 이제 혈안이 되어 있고 사는데, 나름의 그래서 뭐 명상도 한다 그러고 뭐 가치를 찾기 위해서 명예, 뭐 존경 등등을 위해서 하는데, 진짜 그럼에도 내 안에 근본적인 궁금증, 인생에 사는 목적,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가 해, 해결됐습니까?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합니다. 저는 이게 그 공허함이 너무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이십 대 스물넷 모태신앙으로 살다가 스물넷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엎어졌는데, 왜 너무 허탈하니까 인생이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수능까지 보면 끝날 줄 알았더니 아닌 거예요. 시작 중에 시작인 거예요. <laughs> 너무너무 인생이 허탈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열심히 십오 년간 제 아등바등 아닌 척했지만 저는 제가 경제적 자유와 성공을 위해, 인정을 위해 달려왔다가 번아웃이 온 거예요. 완전하게. 왜 내 힘으로는 못하겠는 거예요. 아, 이게, 이게 정말 인생인가. 왜 너무 많이 가족을 희생시키고 너무 많이 제 삶의 현재를 희생, 희생시키는 삶이 마-, 과연 옛날 선진들 했던 그게 맞는 것인가. 그러다가 이제 아, 깨달았습니다. 인생을 사는 목적을 안다면, 내가 오늘 하루 살아 주어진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산다면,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기 위해 산다면, 이게 말만이 아니라 진짜 깨달아지면, 정말 성령의 은혜로 깨달으시면 달라져요. 오늘 하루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 늘 치열하게 영적 전쟁 싸우지만 마귀가 저를 힘들게 하고 두렵게도 또 하겠지만 그건 영적 전쟁이에요. 그냥 음? 하나님 더 강하세요. 마귀도 쉬지 않지만 하나님도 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 하루 뭐, 할, 뭐 해 살아야 되는지 꼭 생각해 보시고 꼭 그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성경에서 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든 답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또. 네, 정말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정말 그럼 내가 하는 모든 게 달라져요. 내가 건강해야 될 이유, 내가 하루를 더 살아야 될 이유, 일을 해야 될 이유, 아, 가정 있는 이유 다 달라집니다. 정말로 그런 하루 되시면 내일 그냥 월요일병에 시달리지 않을 걸 믿습니다. 자기 저 보겠습니다. 일 최고 사람들 지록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하나 줄 얻었다. 삼 아들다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좀 만나서 자기 찾아갔다. 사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맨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했다. 칠 육백만 원 선교 후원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 했다. 십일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 인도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검문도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에 빠지지 않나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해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하는 일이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를 했다. 이십오 긍정어는 하나님 뜻을 이루어도 됐습니다.
아, 우리 아모르주주님, 안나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근데 그 물 뿌리는 거 해야 되는데 세 명 누굴 추천하죠? 음, 이거 있잖아요, 챌린지. 버켓, 어? 물 양동이 해야 됩니다. 아, 크리스찬 파피님하고 곰돌이님께 부탁해야 되나요? 물 부어서 가는 챌린지. 내일도 만나요.